와, 이거 나왔네요. 와, 되게 멋있다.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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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오, 멋있습니다. 이거 자세 장난 아닌데 이거? 뭔가 뭐 비 같은데? 비 아니야 이거? <laughs> 멋있어, 멋있어. 이천팔백 브이벅스. 오, 비싼데 이거 멋있다. 나왔네요 이거 드디어. 원래 영상 이거 올리려고 그랬는데 나와버렸네. 나왔어, 나왔어. 오케이. 이번에 포트나이트가 굉장히 유명한 아티스트들이 나오는 코체라 페스티벌과 콜라보레이션을 했어요. 이번에 스킨 발표했는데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스타일리시합니다. 아무튼 이게 보면 전에 이전에 공개된 컨셉 스킨에서 나온 것이네요. 이게 보면은 이 친구 유사하죠. 이 컨셉 스킨은 상당히 예전에 유출된 거예요. 여러분들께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 오, 신기하다. 약간 옷 디자인만 조금 바뀌고 비슷한 것 같아요. 바지도 그죠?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리고 이 남자분은 남자분도 상당히 유사합니다. 스타일은. 아무튼 이전에 되게 유출된 건데 실제로 코체라 페스티벌에서 나왔네요. 우와, 신기해라. 코체라 페스티벌이 이번에 그 스킨 콜라보레이션 게 하나만이 아니고 또 있습니다. 후반부에. 그래서 다음 등장 예정 스킨입니다. 이 두 가지가. 여기는 스마일이 신발에도 그려져 있고요. 티에도 그려져 있네요. 여성분 되게 선글라스 멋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기대, 기대됩니다. 기대, 기대됩니다. 스킨 이번에 공개된 거에서 이 랩이 있거든요. 그 보니까 이천팔백 브이벅스인데 그거 사면 랩도 뭐 다 껴있는 것 같아. 그죠? 껴있죠? 저는 안 사봐서 모르겠지만. 근데 보면은 랩의 디자인에 주목합시다. 이게 좀 보세요. 이거 이빨 뭐 있고 이렇게 좀 검은 거. 이게 보면은 이 랩의 디자인과 이 컨셉 스킨 유천에 유출된 거에 이 스킨 디자인이 상당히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 스킨도 앞으로 등장할 예정입니다. 이건 상당히 뭐 이 스킨뿐만 아니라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것 같아요. 여러 가지가. 아무튼 기대됩니다. 실제적으로 이 페스티벌이 조만간에 시작을 하는데 뭐 유튜브 저기 포트나이트에서 시작이 아니고 실제로 공연을 하는데 여기 참가 아티스트들을 조금 소개할까 합니다. 첫 번째는 맨 위에 있는 거 해리 스타일스, 잘생겼네. 참고하시고요. 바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빌리 아일리시라는 가수가 나오죠. 그래서 얘기되는 거를 보면은 이 빌리 아일리시가 저희 그 예전에 그 막 콘서트 했잖아. 그게 다시 이분 콘서트가 포트나이트에서 열린다는 얘기도 있었어요. 그 소식은 나중에 좀 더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엄청 좋았잖아. 그죠? <laughs> 그래서 스킨 사버렸는데 어, 되게 음, 아름다운 분이신 것 같아. 아무튼 참고하세요. 아무튼 이렇게 유명한 아티스트가 나오는 페스티벌과 콜라보레이션한 포트나이트입니다. 이야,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포트나이트 게임이 게임만 저기 아니라 뭐 콘서트도 있지, 스킨도 엄청 다양하게 있지, 참 여러가지 콜라보레이션도 잘하고, 다음에 또 어디 페스티벌과 콜라보레이션 하는지 참 궁금합니다. 기대되고. 자, 그리고 마이다스의 등장 소식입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음, 마이다스가 요래요래 생겼죠. 금색깔인데 이 마이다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잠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려고 공부했어요. 저도 잘 몰랐는데 하면서 아, 그렇구나 <laughs> 이해하게 됐습니다. 보면은 마이다스는 챕터 투 시즌 투에 처음으로 등장했습니다. 지금은 지금 현재 현재는 더 세븐과 아이오의 전쟁을 지금 하고 있죠. 뭐 이런 데도 있더라고. 포트나이트 윙키, 뭐 위키페디아에 뭐야. 포트나이트 전문적으로 알려주는 굉장히 좋은 사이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영어로 되긴 한데 참고하시고요. 아이오의 마크는 이렇게 돼 있어요. 되게 뭔가 동양적인 것 같은 톱니바퀴에 이렇게 아이오의 마크, 그죠? 아이오는 Imagined Order 해가지고 아이오잖아요. 아이오의 마크. 그리고 이거는 더 세븐의 마크입니다. 더 세븐, 세븐 진영의 마크. 어, 잠깐 기억해 보시고요. 그래서 과거에, 이건 과거죠. 과거의 챕터 투 시즌 투에서는 다른 조직이 전쟁을 했어요. 지금은 뭐 더 세븐과 아이오의 전쟁인데, 전에 이 과거에는 다른 조직이 전쟁을 했습니다. 그게 어떤 조직이나요? 첫 번째는 고스트. 그죠? 어, 되게 스킨 되게 익숙한 것 같아. 바나나 <laughs> 고양이 익숙하죠? 예, 마이다스도 있고. 그 다음에는 섀도우. 그죠? 여기도 고양이네. 여기도 마이다스. 아, 이게 금색깔이 여기구나. <laughs> 아, 그렇군요. 금색깔, 금색깔이 섀도우네. 금색. 여기도 금색. 어, 둘 다 금색인데? 둘이 비슷한 거 아니야? 색깔만 다르구나. 몰랐어, 몰랐어. 아무튼 이렇게 하얀 진영하고 검은 진영 섀도우가 이게 그 전쟁을 했었는데, 챕터 투 시즌 투에서는 고스트와 섀도우의 전쟁. 보니까 동일 인물이네요. 약간 뭐랄까, 음, 색깔만 다른 거였네. <laughs> 지금 보면서 알았어요. 아무튼 그랬는데 마이다스는 고스트의 보스입니다. 고스트 진영의 보스.
그래서 시즌이 거의 끝날 쯤에 뭐 영상 한번 틀고 싶었는데 그냥 찍었어요. 시즌이 거의 끝날 쯤에 이 마이다스는 여러분들 기억하시려나? 이 동영상 저도 기억이 나요. 본 게. 상어한테 먹혀버리죠. 그냥 꽉 하고 이렇게 수영치고 이렇게 가는데 뒤에서 상어가 <laughs> 상어가 꽉 하고 뭐, 뭐, 먹혔어 먹혔어 그냥 그런 장면이 있죠. 근데 그 후 마이다스의 모습을 보지 못했어 아무도. 그죠? 그런데 이번에 도널드 마스타드 유명하죠. 이 그 저기 운영자, 네, 관계자, 굉장히 위에 계신 분, 에픽의 위에 포트나이트에 위에서 이제 운영하시는 분인데 이 사람이 이런 발언을 했어요. 마이다스는 아직 죽지 않았다고 발언했어요. 죽지 않았어 그러면서 어, 이, 이것도 여러분 전에 제 영상 보시면 이거 올렸었죠. 영상으로. 마이다스는 다시 나온다는 것입니다. 어, 뭐 좋아하나 봐 개인적으로. <laughs> 그는 아직 죽지 않았다. <laughs> 그래서 이 지금 이게 현재예요. 마이다스는 다시 나온다는 복선이 여러 군데서 나왔어요. 이렇게 그가 만든 장치라든지, 그리고 여기 그 테이블 위에 M, 이게 마이다스의 심볼이죠. 마이다스 심볼. 아무튼 이런 복선들이 나왔고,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소식이 찾아보니까 이 코맨드 캐비언이죠. 코맨드 캐비언. 거기서 마이다스가 숨어있는 장소가 또 발견이 됐어요. 음, 숨어서 지내는 것 같아. 이제 당당하게 모습을 드러내기 전에 어디 저기 숨어있나 봐. <laughs> 왜 자신이 숨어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서 마이다스는 고스트의 보스다. 이 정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는 데일리 비글의 맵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번에 업데이트를 통해서. 전에는 아이오 진영이었죠. 빨간 색깔 아이오 진영이었는데 지금 맵 보시면은 어, 세븐 진영으로 변했어요. 어, 그 중간에 그게 있었죠. 둘 다 여기 뭐야, 아무도 진영이 안 된, <laughs> 아무도 지배를 못한 그런 상황이 잠깐 있었었는데 지금은 세븐 진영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온 기보다는 뭐 세븐이 이제 이긴 거지, 데일리 비글에서. 그죠? 아무튼 근데 가보면은 데일리 비글에 지금 가보면요, 여러분들 어, 잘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은 잘 뭐, 잘 못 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가보시면 지금 사진이요. 지금 데일리 비글에는 이 고스트의 깃발이 걸려 있어요. 이 고스트의 깃발입니다. 고스트 맞죠? 이거? 동일하죠? 이렇게 위에 삼각형 있고, 여기 이렇게 산 같은 거 있고, 여기 이렇게 땅 갈리는 거 있고, 그죠? 아무튼 지금 데일리 비글에는 고스트의 깃발이 걸려 있다. 근데 이상한 게 왜, 왜 세븐의 깃발이 아니고, 그죠? 고스트의 깃발인가? 이거 <laughs> 이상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거에 대해서 말들이 많았는데, 뭐 이거 에러 아니냐, 누가 어, 디자인하신 분이 뭐 착각하고 다른 깃발 꽂은 거 아니냐, 막 이런 거 있는데, 확실한 거는 이게 결론입니다. <laughs> 고스트와 세븐이 손을 잡았다 라는 겁니다. 어, 이게 결론. <laughs> 재밌지 않아? 아무튼 그래서 다음, 다음의 내용 스토리에, 다음 스토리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또 하나의 이슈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컨셉 스킨에 대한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컨셉 스킨, 뭐 이거 전에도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 컨셉 스킨 전에 유출된 거죠. 보면 지금도 나온 거 굉장히 많아요. 보면은. 음, 아무튼 잠깐 참고하시고요. 여기서 보면 이게 바로 다음에 마이다스의 신스킨이 될 것이다 라는 저의 생각입니다. 어떨까요? <laughs> 확정은 아니고 저의 생각. 보면은 많이 있는데 이 스킨이 되게 많이 눈에 들어오더라고. 근데 마이다스 같아 이게. 내가 볼 때는 금색깔일 땐 잘 못 봤는데 닮은, 닮고 되게 어, 이런 컨셉으로 좀 스타일리시하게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들 이거에 대해서 조금 어, 의견이 있으시면은 어, 댓글창에다가 답글 남겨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보면은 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린 이 컨셉 스킨에서 대부분이 지금 실제로 나왔어요. 뭐 이 친구는 저기, 저기지만 예정이지만 이 친구도 아직 안 나왔고 이 친구도 아직 안 나왔고 그렇긴 한데 이 대머리 아저씨도 나왔고 그죠? 예, 근나르도 나왔고 이, 이 아저씨 이 아저씨도 나왔고 그죠? 많이 나왔잖아요. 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 아까 그 컨셉 스킨 한번 참고하세요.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무튼 감사하고요. 이번에 이, 이 스킨이 나왔는데 요거를 한번 이벤트를 진행해가지고 조금 여러분들께 많이 많은 분들한테는 나눠드리지 못하지만 이게 이천팔백 벅스잖아요. 당첨되시는 분 조금 나눠드릴까 그렇게 이벤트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기대 많이 가져주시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러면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해피 해피 하세요. 바이바이. 뿅.